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과 해외 선물에서 실전 수익을 가져오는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패턴 분석에서 V자형, 그 다음에 V자 거꾸로 된 V자 거꾸로 된 형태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주로 이제 급등락장에서 나옵니다. 주식은 세력주, 그 다음에 뭐 소위 말해서 어떻다? 테마주, 급등락장에서 나오고요. 해선물은 뭐 가격 움직임이 워낙 크니까 이게 자주 나온 패턴입니다. 그게 중요한 패턴이죠. 자주 나온다, 중요한 패턴이다. 그럼 어때요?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 내가 적응이 된다. 그래야 당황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죠? 예. 그래서 실전 사례를 보면서 여러분들 또 실전 내공을 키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자, 시제를 보겠습니다. 자, 시제를 보면은요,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시젠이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죠? 예. 코로나19 관련주죠. 이렇게 급락이 나왔습니다. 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소위 말해서 테마주, 그 다음에 어떻다? 이슈가 되는 종목, 그 다음에 뭐 소위 말해서 뭐 세력들이 움직이는 세력주, 이런 데서 급등락이 나옵니다. 반드시 나옵니다. 이런. 그래서 어떻다? 이런 패턴을 보인다는 걸 반드시 명심하시다. 아, 그러면은 주식할 때 어떻다? 아, 이렇게 점상으로 올라가고 막 갭을 띄우고 올라가고 이렇게 정말 탄력적으로 올라가는 종목은 어떻다? 아, 떨어질 때도 이렇게 정말 무섭게 떨어지는 거야. 이걸 깨달으셔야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질문할 겁니다. 자, 실전에서 이것을 떨어지는 부분을 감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느냐? 있죠. 설명해 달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찾을 수가 있느냐? 급락을 어떻게 예단할 수 있느냐? 이렇게 찾지. 예, 이렇게 찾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에 거래가 어때요? 거래가 터지고 양봉, 거래가 터지고 양봉, 거래가 터지고 양봉이죠. 여기 어때요? 거래 터진 음봉이 나왔죠. 요게 시그널입니다. 아, 이제는 주인님, 이제는 내가 빠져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많은 거래가 터지면서, 이렇게 많은 거래가 터지면서 빠졌다는 얘기는 여기서 세력들이 가격을 올려 여기서 이제 팔아먹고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 거래량만 봐도 여러분들이 감을 딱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 보고 음봉, 답이 나왔죠? 거래 터진 음봉은 세상 없어도 던지고 나오면 돼요.
이게 바로 실전입니다. 다시 가면 어때요? 다른 종목 매매하면 되고, 다시 가면 자기들끼리 잘해봐라 하면 되고, 90% 이상 빠집니다, 여러분. 90% 이상 빠집니다. 자, 이렇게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급등주에서 V자 모양, V자 반대 모양이 나오는구나. 그 다음에 급등주에서 내가 빨리 하차를 내가 빠져나오려면은, 먹고 빨리 빠져나오려면 어떻다? 양봉, 음봉, 음봉에 거래 터진 음봉 경계를 하라. 뭐에서? 주식에서. 물론 해선물에서는 상승 하락 양방향 수익이니까 오를 때는 매수 베팅, 떨어질 때 매도 베팅하면 양방향 수익이 납니다. 그 주식은 아닌 그렇잖아요. 무조건 올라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주식에서 빨리 빠져나오려면 거래 터진 음봉 나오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나와라. 예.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나와라. 오케이? 요거 하나만 알면은 여러분들은 빠져나올 수가 있습니다. 또 팔기 아쉬우면은 분할 매도 하시면 돼요. 조금씩 조금씩. 그죠? 오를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도. 먹고 나오는 거는 뭐 분할 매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10%, 20%, 30% 이렇게 팔고 나오면 돼요. 그것도 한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해선물의 종목 보면은요. 자, 여기 닥터 카퍼입니다. 구리. 자, 세계 경제 흐름하고 똑같이 움직이는 구리 보세요. 경제가 좋아진다는 말이 나오고, 미국 실업률이 떨어진다, 뭐 소비가 늘어난다, 중국 경제가 좋아진다, GDP가 올라간다 하면 어때? 이렇게 올라가요. 또 코로나19가 뭐 금방 끝나지 않는다, 이렇게 빠져버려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급등락하잖아요. 그럼 이럴 때는 매수로 베팅해가 수익을 내야 되고, 이럴 때는 매도로 베팅해서 수익을 내야 된다. 해선물은 뭐 이렇게 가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세계 경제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카퍼. 자, 그럼 보자. 구리에서 그걸 보면 세계 경제를 안다며. 한번 보자. 일봉. 아, 많이 떨어졌네. 일봉에서 어떻다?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네. 일봉에서 어떻다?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네. 이렇게 낮아지네. 이렇게. 아, 구리값이 지금 하방 경직을 보이고 아직 상승할 기미가 없네. 경제가 좋아진다, 나빠진다. 아직도 경제가 좋아진다고 볼 수가 없겠네. 답이 딱 나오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하더라도 해선물 하더라도 이렇게 이제 카퍼 같은 걸 보면은 어떻다? 총체적인 연쇄 반응을 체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쉽습니까? 그죠? 뭐 미국 고용률, 미국 그 실업자 청구 건수, 그 다음에 물가 상승률, GDP 다 봐야 되지만 카퍼 하나만 봐도 답이 나온다니까요, 이렇게.
그래서 사람은 아는 만큼 보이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렇게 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급등락하는 패턴을 보면서 카프의 큰 흐름도 봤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주식시장이 안 좋을 때는 해외선물 시장에 머물러 투자하고, 주식시장이 좋으면 주식하고 해외선물 같이 해도 되고, 뭐 이렇게 급등락 패턴은 해외선물에서는 자주 나오는 거라 뭐 이렇게 아시고, 주식시장에서는 하방은 수익이 안 나니까 하방 때는 거래 터진 음봉을 위주로 보고, 그 다음에 오를 때마다 분할 매도로 해도 되고, 이런 전략으로 가면 되겠네요. 얼마나 간단합니까? 간단하고 쉽습니다. 그리고 어떻다? 단순합니다. 실전 매매는, 실전 투자는 간단하고 쉽고 단순해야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장이 급등나가고 엄청난 소용돌이를 치는데 언제 생각을 합니까? 생각은 이미 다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고, 언제 공부합니까? 공부는 이미 다 되어 있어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공부는 이미 다 되어 있어야 돼요. 그건 기본 베이스입니다. 그렇게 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 패턴이 다양한 패턴이 있는데 실전에서 잘 나온 패턴이 이런 것이구나, 그걸 주지하시고 매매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위너가 될 수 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저 어록 중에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매매는 인생과 같다. 매매는 인생과 같다. 정답은 없지만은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다. 꿈을 꾼다고 해서 다 이룰 수는 없지만은 꿈이 있는 사람은 그 꿈을 이룰 확률이 높다. 여러분은 어떤 꿈을 꾸십니까? 그 꿈에 합당한 노력을 하십니까? 그렇다면은 그 꿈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마음은 넓게, 꿈은 크게, 항상 즐겁게 투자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강현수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